네, 안녕하세요. 루크입니다.
음.
하지마. 오늘은요, 먹방을 찍어볼 거예요. 허니 통통과 하리보 젤리.
하리보 젤리.
냠냠. 하리, 허니 통통 먼저 캘게요.
네.
응?
나 먹, 어떻게.
그럼 나 하리보
먹는 건, 먹는 건 두세 개만 먹을 거고, 좀 이따가 티비 보면서 냠냠 먹을 거예요.
핸드폰 게임도 안 해서. 어!
아, 무햄. 아, 무햄.
무햄. 망함.
아, 무햄.
망함.
이거 일단 하나 먹어봐.
자, 이거 먹.
다양한 거 하나씩 먹어보자. 일단 하리보 젤리부터 먹어볼게요.
이거.
하얀 색깔. 아, 뭐야, 안 보이잖아.
이거 한번 비켜봐요. 아이, 비켜봐, 이 거짓놈아. 먹을게요.
먼저 하얀 색깔 먼저 먹을게요.
어이씨, 깜짝이야.
음.
하지마. 먹기 싫으면 하지마.
알았어.
맛있다.
이번엔 초록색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
나 초록색 꺼내고. 먹자. 초록색은 사과 맛 같다.
응.
아, 어이씨, 깜짝이야. 죄송합니다. 아, 그 제가 카메라 드릴게요.
이제, 이제 빨간색을 먹어볼 겁니다.
이게 하얀색은 파인애플이고 초록색은 사과, 빨간색은 딸기.
음.
이번엔 노란색.
음, 딸기. 노란색.
대망의 노랑. 아, 주황색도 있지. 아, 짱 귀여워. <laughs>
어우, 노란색. 주황 색깔.
이번엔 노란색도 먼저.
하나. 음, 이건 파인애플이네.
음, 아니야, 파인애플 아니 오렌지.
그래?
레몬인가? 아, 레몬이다, 레몬.
잠깐만. 근데 주황색? 내 얼굴 공개하지 말고.
아, 나도 아, 어제 얼굴 공개했는데.
그래?
주황색 먹을게요. 나 주황색 안 먹었어요.
음, 맛있다.
이제 이거 그만 먹고 허니 통통 먹어요.
허니통통 두세 개만 먹는 거야. 이거 다 내 만 원으로 샀으니까.
봐봐, 다.
허니통통. 오.
<laughs> 나왔지?
아, 진짜 하지 마.
우선 젤리 다 먹고.
달다.
진짜 나왔어? 아, 진짜 이걸로 하지 마.
하지 않았어.
응?
이렇게 샥 나왔어. 하나 더.
이렇게 먹으면 어떨까? 오! 잘 좋아하는 맛.
네, 먹어도 돼요. <laughs> 찼다.
이렇게 먹으면 어떨까요? 뭐.
허니통통이. 근데 이거 허니통통이 옛날에는 두꺼운데 좀 얇아져서 더 맛있네요. 음, 아.
맛있다.
<laughs> 이게 무슨 맛이야?
음.
완전 제대로 먹방. <laughs> 본격적인 먹방.
나 맨날 먹을 때마다 이렇게 뭔가 길쭉하면서 늘어진 걸 먹, 이렇게 과학자가 발견돼.
보, 본격적으로 먹방 가볼까요? 네, 이렇게. 음, 숟갈 나 쿠키를 방금 찍을 거야. 저 쿠키를 오늘 깔았어요.
어제 깔았?
아, 어제 깔았는데.
아, 오늘 깔았지?
아니, 어제 밤에 깔은 게 안 했어. 쿠키를. 음.
일등으로 제가 올려줬어요. 엄청 쉬웠어요. 왜냐하냐면 사람이 별로 없어서.
사람이 안 하고 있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 시간에 들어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여자 밤바닥까지 그냥 가졌어요.
네, 안 좋은 쓰는 쿠키로.
용감으로도 전 밤바닥 간 사람이야 나.
나 용감으로 갈 수 있거든.
밤바닥?
응.
아, 목구멍 꽉 차있으면 겁나 잘 돼, 그치?
맞아, 맞아.
목구멍 꽉 차있으면은 어, 크리스탈로 막, 뭐, 사, 그치, 할 거 없어, 그치?
응. 해줘, 이거 비친다. 아래.
응, 딱 맛있어. 이제 그만!
하나.
자, 자, 이제 마지막 하나 를 먹으면서 끝내겠습니다.
응, 맛있다. 아직 안 끝났어. 아이. 음.
라고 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 그러면은 여러분들 안녕.